바로 Roks Kumho Express 럭셔리 버스를 자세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내부 인테리어, 성능과 가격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진짜 가치가 있는 버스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이 Roks Kumho Express 버스는 처음 보는 순간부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대형 버스답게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곡선 디자인을 채택했고, 전면부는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조화를 이루면서 강인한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어요. 측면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유선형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고속주행 시 바람 저항을 최소화합니다. 전체적으로 크롬 포인트를 적절히 사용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했고, 알루미늄 휠과 프리미엄 도색으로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특히 버스 후면부의 테일램프 디자인도 세련되게 마감되어 야간 주행 시에도 멀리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설계되어 있어요. 이제 내부를 한번 볼까요? Roks Kumho Express의 실내는 정말 럭셔리라는 말이 딱 어울릴 정도입니다. 좌석은 최고급 가죽 소재로 제작되었고, 좌석 간격도 넓어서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일 인석, 이 인석 구성으로 되어 있어 승객이 원하는 자리를 선택할 수 있고, 각 좌석마다 유에스비 충전 포트와 개별 조명, 컵홀더, reclining 기능까지 지원돼서 이동 중에도 편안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천장 조명은 은은한 무드등으로 실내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연출하고, 대형 파노라마 창문 덕분에 시야가 탁 트여서 여행 중 풍경을 즐기기에도 안성맞춤이에요. 실내 공조 시스템도 자동으로 온도를 조절해줘서 계절에 상관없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운전석과 승무원석 공간도 넓고 현대적인 디지털 계기판과 각종 편의 기능들이 잘 갖춰져 있어 운전자도 장시간 운행 시 피로를 덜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Roks Kumho Express는 최신 친환경 디젤 엔진을 탑재해서 출력과 연비를 모두 잡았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사백삼십 마력 정도로 고속도로에서도 힘있게 치고 나가고, 토크도 충분해서 오르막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할 수 있어요. 변속기는 최신 자동 변속기를 사용해 변속 충격 없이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고, 승객이 탑승했을 때도 흔들림을 최소화해줍니다. 서스펜션도 승객의 편안함을 위해 고급 에어 서스펜션을 장착해 놓으면 충격을 흡수하고, 제동 시스템은 대형 디스크 브레이크와 에이비에스, 전자제어 제동 시스템으로 안전성을 강화했어요. 운전 보조 시스템으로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 등 첨단 안전장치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 안심하고 이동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 부분입니다. Roks Kumho Express 럭셔리 버스는 다양한 옵션과 사양에 따라 가격대가 달라지는데요. 기본 모델은 약 사억 오천만 원에서 시작하고 고급 사양과 추가 옵션을 더하면 최대 오억 원을 조금 넘는 수준이에요.
물론 가격만 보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국내 프리미엄 고속버스 시장에서 제공하는 편의성과 안전성, 그리고 승객 만족도를 생각하면 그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됩니다. 정리하자면 Roks Kumho Express 럭셔리 버스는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외관, 편안하고 첨단 기능이 가득한 실내, 안정적이면서도 힘있는 주행 성능, 그리고 다양한 안전 시스템까지 갖춘 진정한 프리미엄 버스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알찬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